영상 시작 좀 부탁드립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설정, 맞춤 알람이 아닌 전체 알람을 꼭 해주셔야 제 알람이 제대로 갑니다. 자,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이번 영상은 토핑작에 대해서 최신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큰 틀로 보자면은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토핑은 라즈베리, 애플젤리, 아몬드, 초콜릿칩 요 네 가지가 가장 중요하고요. 그 밖에 쓰이는 토핑은 캐러멜, 뭐 때에 따라서는 땅콩도 쓰일 때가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중요도가 땅콩은 가장 낮기 때문에 0순위는 라즈베리, 아몬드, 애플젤리, 초콜릿, 2순위는 캐러멜, 3순위는 땅콩이다. 나머지 호두, 헤이즐넛, 초코캔디, 키위는 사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분해하는 조건도 알려드리면 에픽 토핑 미만, rare, common은 전부 다 분해해 주셔도 됩니다. 사용되지 않아요. 에픽 중에서도 아까 언급해 드린 것처럼 라즈베리, 아몬드, 애플젤리, 초콜릿칩, 그리고 캐러멜까지는 빼주시고, 땅콩도 현 시점만 놓고 보면은 우선순위는 많이 없기 때문에 분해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나중에 필요도가 높아질 때 그때 강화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강화 조건입니다. 자, 강화 부옵션은 여러분들이 초보자 기준으로는 6강에서 9강으로 가는 조건은 쿨타임 1% 이상만 되어도 초보자분들은 강화 9강까지 해주시고요. 피해 감소도 4% 이상, 완전 초보자분들은 3% 이상만 되어도 강화해주시면 되고, 어느 정도 피해 감소 부옵션이 있다 하시면 4% 이상 기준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자, 나머지 공속, 공격력, 치명타 확률은 2% 이상은 강화하지 말고 분해하지 말고 일단은 가지고 계세요. 여러분들이 필요에 따라서 토벌 컨텐츠에서 나중에 여유가 될 때 강화할 때 쓰이게 됩니다. 자, 이 밖에 6강에서 방어력, 체력, 치명타 피해 감소, 해로운 효과, 이로운 효과가 떴다면 분해하시면 됩니다. 자, 다만 특별 토핑은 좀 예외적으로 무조건 이 방식으로 하지 마시고 6강에서 치명타 피해 감소, 공격력이나 공격속도, 기타 다른 옵션이 나왔더라도 분해하지 말고 가지고 계세요. 왜냐하면 특별 토핑은 장착해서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다만 강화했을 때 수치가 좀 더 높게 잘 나올 수 있는 토핑이다. 그래서 마지막 12강에서 피해 감소가 높게 뜨거나 쿨타임이 높게 뜰 수도 있어요. 그래서 특별 토핑만큼은 분해를 6강에서 하지 말고 가지고 있어라. 자, 특히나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초반에는 라즈베리, 아몬드, 애플젤리, 초콜릿칩 골고루 다 쿠키마다 쓰이기 때문에 한쪽으로 치우쳐서 강화할 필요는 없습니다. 골고루 강화해 주시되 좀 더 집중적으로 나중 가서 파밍을 해야 되는 부분은 초콜릿칩이 나머지 토핑보다도 더 요구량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자, 길드 토벌전 보시면 쿨 수치가 부족할 때 쿨토핑으로 맞춰줄 수 있고, 미스틱 플라워 같은 힐러 계열은 라즈베리나 애플젤리보다 아몬드 토핑보다도 쿨 토핑이 압도적으로 필요하기 때문에 쿨토핑 강화를 좀 더 집중적으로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파밍 같은 경우에는 아몬드 라즈베리는 8-29, 자, 그 밖에 쿨토핑이랑 애플젤리는 사람마다 기준이 다 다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토핑 조각이 두 개가 나오는 13-28, 애플젤리는 13-25를 추천드립니다. 예전에 제가 실험을 해봤을 때 고기젤리 많이 쌓아놓고 해보니까 에픽 토핑이 나올 확률은 대략적으로 스테이지당 1% 정도가 올라가는 느낌이에요. 정확한 수치는 아니지만 대략적으로 1% 정도 올라가기 때문에 아예 높은 데서 쿨토핑을 파밍하거나 에피소드 8에서 파밍하거나 여러분들 판단하에 파밍하시면 되고요. 높은 데서 파밍하면 고기젤리가 그만큼 많이 소모되기 때문에 뭐 확률적으로 엄청난 이득이 있기보다는 제일 중요한 건 고기젤리 쌓아놓지 말고 꾸준히 파밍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뿐만 아니라 열기구 같은 경우에도 토핑 조각 수급을 위해서 반드시 귀찮아도 해야 되는 컨텐츠입니다. 가장 높은 지역으로, 에피소드 높은 곳으로 매일매일 돌려주시고요.
지금 나를 건드린 건가?
예전과 다르게 고기젤리 소모가 되지 않고 돌릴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돌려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또 하나 광고 하루에 60개씩 30일 1800개씩 무료로 얻을 수 있는 수급처고요. 그 다음에 뽑기에서도 광고 보기를 통해서 토핑 조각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들 건설하기 도감 랜드마크에서 디저트 타워, 해골섬 리조트 제가 항상 강조하지만 반드시 지어줘야 됩니다. 안 지은 사람에 비해서 한 달간 만렙 기준 1000개 정도 고기젤리 차이 나고 해골섬은 1500개 차이, 두 개 합해서 2500개 차이 납니다. 이걸 토핑 조각으로 환산했을 때 엄청나게 차이 많이 나기 때문에 두 개 건설해주고 레벨업 해주셔야 되고요. 자, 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소다제도 이거 귀찮아서 안 하시는 분들 이걸 다 오픈하게 되면 어떤 이점이 있냐? 자, 해변 교육소에 이렇게 토핑 조각과 스킬 파우더가 생기게 됩니다. 하루에 6시간마다 재입고가 되기 때문에 총 대략적으로 68개씩 30일 기준으로 한 2000개 정도 이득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부 다 소다제도 오픈하면은 이 항목이 추가되기 때문에 소다제도도 부지런히 다 오픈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 자, 토핑작은 여러분들이 아무리 과금을 많이 해도 스펙 차이가 쉽게 줄어들지 않는 요소입니다. 비스킷에 비해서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토핑작 꾸준히 하셔야 되고, 토핑 조각 정말 무의미하게 쌓지 말고 강화해서 토핑 스펙 올려주시고, 현 시스템에서는 토핑 조각 수급처가 가장 많이 될 수 있는 건 길드 토벌전입니다. 토벌전 통해서 여러분들이 길드 뽑기권 모아서 뽑기를 하면 토핑 조각 10,000개당 50개에서 100개 정도 사이 왔다 갔다 모을 수 있거든요. 토벌전 집중으로 많이 하는 데 가서 토핑 조각 많이 파밍하시길 바랍니다. 자, 혹시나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영상 끄기 전 잠깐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알람 설정도 전체 알람으로 꼭 해주셔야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